아, Cảm ơn chú ạ. 안녕하세요, 빵주입니다. 지금은 베트남 시간으로 여섯 시도 안 된 이른 새벽인데 이 아침부터 촬영을 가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 제가 촬영할 예능은 한국 아는 형님 다들 아시죠? 그거 베트남판 촬영을 하러 가고 있는데, 또 오늘 감사하게도 이 뾰루지님이 나타나 주셨어요. 아, 진짜 왜 맨날 저는 삼백육십 일 피부가 좋다가 꼭 촬영 날만 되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뾰루지가 생기는 걸까요? 제 생각인데 베트남 예능 나갈 때는 제가 사실 스트레스를 가장 많이 받거든요. 일반 공연이나 행사 이런 거는 스트레스를 안 받는데 예능은 아무래도 말을 엄청 많이 해야 되니까 스크립트가 이따만씩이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좀 부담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꾸 이렇게 피부가 뒤집어지나 싶은데 아닌가? <laughs> 일단 잠부터 좀 깨고 오늘도 화이팅해서 잘 다녀오겠습니다. 날씨도 좋아요. 아, 여기서 아침밥을 먹나 봐요.
Hỏi có ăn giá không?
Ăn ăn giá đỗ không? Dạ. Chút chút thôi ạ.
Chút chút rồi.
Dạ, được rồi, được rồi ạ. Dạ, em cảm ơn ạ.
Để người ta biết, ta nhìn <laughs> nhìn ra anh á.
원래 아침밥을 잘 안 먹는데 이렇게 촬영 날에는 무조건 먹어요.
Người đàn ông của gia đình đó.
언제 점심을 또 먹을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미리미리 좀 먹어두는 편이에요.
Ba tiếng sau.
음. 그 베트남 촬영장 오면은 요렇게 항상 뭐지?
Này đi Pepsi.
커피차라 그래야 되나? <laughs> 요런 게 와요. 그래서 커피도 먹을 수 있고 탄산음료도 먹을 수 있고. Hôm nay cho em nước suối à?
Ok.
Em cảm ơn. 메이크업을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Trọng tài luôn.
À,
스크립트를 외울 시간이 하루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렇게 여섯 장이에요. 여섯 장. 베트남어로. 예능 스크립트면 더 어려운 게 일상 단어가 아니라 그 게임에서 쓰는 무슨 단어라서 오늘은 특히나 무슨 공주를 구하는 퀘스트 이런 거라서 아, 너무 어려워요. 오늘 제가 다 읽어야 할 내용입니다. 이거 제가 다 읽어야 돼요. 외우는 것도 있고. 살려주세요. 촬영 들어가기 바로 직전이에요. 오늘은 제가 거의 엠씨 역할을 다 해야 되기 때문에 발음을 정확하고 빠르게 읽어야 하는데 아, 너무 걱정이에요. 어쨌든 저는 최선은 다 했는데. Bây giờ đi ạ.
Cho em xin dùng ra ngoài cổng lớn xíu nha.
Bây giờ đi. Ăn ít thôi.
Ăn ít cơm hả?
Ừ.
Ok ok.
Vũ Thịnh.
Không biết cái này là gì.
Heo quay kho cải chua, chả cá, gà kho gừng, mực xào, đậu hũ, tép, sườn. Trợ lý Lan Hương và trợ lý Vũ Thịnh.
Vậy thôi hả? Ok. Vô trong ăn cho mát chị. À.
점심 먹어요. 베트남에서 어, 촬영하다 보면 항상 이렇게 밥차 같은 게 와서 이렇게 먹는데 음, 뭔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어, 비 온다. 어? 뭐, 야외 촬영인데 어떡해? Quay ở ngoài đúng không nào? Nhưng mà sao ta mưa nhiều nè. Rất nhiều nè.
Hello, xin chào mọi người, chào mừng mọi người đến với kênh của Lê Đức Official và mình là Lê Đức đây. À, cameraman của mình hôm nay đang là Trâm Chu. Mình vừa book mãi không được đấy. Trâm Chu thấy hôm nay buổi quay thế nào?
이거는 돼지 갈비 같은 거 같은데?
Thiếu gì?
장조림 같아요. 돼지고기 장조림.
Nhìn nó bạn bạn bị bỏng.
<laughs> Cái này là gì ạ?
Canh.
Cái sự Rồi nói bà hiểu không? Cái rau má là cái gì chị quên tên rồi. Chị quên tên cái rau má là cái gì rồi.
Hình như bên đó không có rau má, bên Hàn không có rau má.
Giống, nghe giống mà.
Không hiểu.
점심을 조금 부실하게 먹은 것 같아가지고 어차피 대기가 좀 많아서 과자를 좀 시켜 먹으려고요. 그랩 찾아보니까 한국마트가 근처에 있더라고요. 아, 이렇게 많이 많이 담고 있어요. 지금. 원래는 과자를 하루에 한 봉 이상은 안 먹으려고 하는데 촬영 날에는 어쩔 수가 없어요. 당이 떨어지니까 항상 중간중간 좀 달콤한 걸 좀 먹어줘야 돼요. <laughs> 베트남에는 이렇게 잠을 자는 문화가 있어가지고 <laughs> 다 그냥 주무시네요, 바닥에서. 여러분, 익숙한 얼굴이지 않나요? 누구게요?
Chị nói gì vậy?
<laughs> Chị nói là mọi người quen quen đúng không? Là ai à?
Ờ, mọi người nhớ không? Dạ, Luna đây mọi người ơi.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루나입니다.
여러분, 루나 알죠? 코이티비 자주 나왔던 친구. 오늘 제가 같이 촬영을 하는 친구들은 바로 이 친구들이었습니다. 루나 같은 경우는 사실 코이티비 출연한 거 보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원래 그 예능을 같이 많이 찍고 막 이래가지고. Lên đây đi đâu?
Quay.
Đi quay hả?
Chạy ra cho anh Vũ ơi. Chạy ra cho ảnh nè. Rồi qua đây Vũ. Rồi qua đây. Đúng rồi, rồi anh Hùng qua đây.
Hello, xin chào, mình là Trung Huy. Hiện tại mình là diễn viên.
쭝휘라고 배우 친구인데 오늘 같이 촬영한 친구예요. 아, 진짜
Ừ. Nói mồm, <laughs> nói mồm tiếng Hàn Quốc là gì?
여드름, 여드름.
저주름. 저주름.
아무도 안 먹어요.
Can you help me cho something about?
자, em cảm ơn. Cảm ơn. 와, 지금 일곱 시 이십오 분이에요, 저녁. 촬영 시작한 지 열네 시간 조금 더 지났어요. <laughs> 힘들어요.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giỏi quá à.
저는 한이입니다. 저는 스물, 스물, 스물다섯 살입니다.
아, đúng rồi. 오늘 무슨 어, 베트남 젊은 연예인 친구들 다 와가지고 무도회 하는 거 지금 또 찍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저도 엄청 예쁜 드레스를 입을 거고, 이 친구도 너무 예쁜 드레스를 입지 않았나요? 예뻐! 네. 아, 깜짝이야.
예뻐요?
오늘 드레스 중에서 제게 제일 화려하다고 들었어요. 우와. 이거 제 거. <laughs>
예뻐.
Trời ơi,
언니 mặc thử đi.
어. 드레스 안 맞을까봐 밥도 진짜 조금 먹고. 방금 만난 한이라는 친구는 삼십팔 킬로그램래요. 저랑 키가 이 센티미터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저는 십 킬로그램가 더 나가거든요.
Cái dòng này. À, cái cái dòng này.
À, cái này là cái này hả?
Yeah.
아,
Ừ, ướm gì?
음.
Rồi.
음. 엄청 무서워요.
Trời ơi, bây giờ tôi làm cameraman.
새벽 이십삼 분이에요. 오늘은 하루 종일 아침 여섯 시부터 새벽 세 시까지 하이힐 십일 센티미터를 신고 계속하는 촬영이었어서 지금 허리가 떨어져 나갈 것 같아요, 정말. 아, 스물두 시간 촬영했나? 스물한 시간? 빵주는 이렇게 먹고 산답니다, 여러분. <laughs> 안녕.